자, 이렇게 해서 슬라이딩 커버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자, 여기 이제 자전거 캐리어를 먼저 설명드려야 되는데, 자, 먼저 이 안쪽부터 한번 볼게요. 자, 안쪽에서 한번 보시면은 요 자전거 캐리어가 지금 에포스가 툴레에서 나오는 유럽식 자전거 캐리어잖아요. 그래서 유럽식 13핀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 미국차 같은 경우에는 전기장치가 미국식 7핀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 빼보시면은, 자, 여기 안에 구조가 달라요. 그래서 이 자전거 캐리어 소켓을 바로 연결을 할 수가 없어요. 뭐 구조가 완전히 다르죠. 그러니까 110V 같이 이렇게 뭔가 핀 자체가 뾰족뾰족한 게 되어 있죠. 이렇게 넓적한 걸로 되어 있고, 이 자전거 캐리어는 약간 핀으로 뾰족하게 되어 있는데 서로 다르죠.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 이 젠더가 필요해요. 요게 이 미국식 여기 7핀에서 유럽식 13핀으로 바꿔주는 요 장치가 있는데, 요것도 저희 랙스토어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데 포드 전용으로 구매를 하시면 돼요. 포드 차는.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젠더를 넣고 전기는 바로 이렇게 돌려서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제 되고요. 그리고 여기 견인장치 보시면은 원래 미국식 히치가 달려 있어요. 미국식 네모난 견인장치죠. 네모난 히치에 손님께서 아주 특이한 그런 리시버를 장착을 해 놓으셨는데, 요거는 이제 단계별로 높이를 조절해서 이 리시버 자체, 이 볼 리시버 자체를 꼽을 수 있는 단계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건 손님께서 가져오셨는데, 아무튼 저희는 자전거 캐리어라서 가장 상단에 여기 상단에 볼 리시버를 꼽아서 50mm 볼인데 50mm 유럽식 볼 호환되는 걸로 장착을 했지만 이 볼 자체의 목 있죠. 목이 좀 긴 걸로 장착을 해놨어요. 반드시 목이 짧으면 절대 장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목이 긴 50mm로 해야 되고, 구매하실 때 툴레 자전거 캐리어 거치되는 50mm라고 말씀하시면은 쉽게 구하실 수 있고요. 저희 매장에서도 50mm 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해주시고, 자, 그렇게 해서 이 견인장치, 유럽식 swan neck을 장착하면 상관없지만 이렇게 미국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장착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뒤에서 한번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에포스 저희가 많이 소개해 드렸는데 이런 픽업트럭 F150 차량에도 이렇게 거치했을 때 딱 이런 모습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에포스 같은 경우에는 접어서 보관이 아주 쉽고 그리고 전기 자전거도 거치할 수 있는 아주 단단한 그런 캐리어인데, 지금 자전거 에포스 같은 경우에 3대짜리를 고정을 해놨잖아요. 근데 이 2대짜리도 있고 3대짜리도 있어요. 근데 제원 같은 경우에는 이 자전거 캐리어 자체의 무게만 다루고 예를 들어서 이 자전거 한 대당 실을 수 있는 게 최대 30kg까지고, 만약에 전체적으로 자전거를 3대를 거치하던 2대를 거치하던 최대 무게가 60kg를 넘어서면 안 돼요. 자전거 한 대당 60kg가 아니고 전체 다 합쳤을 때 60kg 넘어서는 안 되고, 한 대당 최대권 무게 몇이냐, 30kg까지 거치를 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대짜리는 접었을 때 그냥 손잡이만 잡고서 들어서 옮기시면 되는데, 세 대짜리가 좀 더 무겁기 때문에 밑에 바퀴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끌고서 이동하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등화장치는 아까 13핀 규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브레이크 등, 깜빡이, 그리고 후진등, 또 여기 안개등, 여기 후진등은 여기서 들어오고요. 안개등은 여기 빨간색 여기서 들어오고, 당연히 이제 여기 번호판 달았을 때 번호판 등도 들어오는 그런 고급 자전거 캐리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가장 중요한 거는 자전거 거치한 걸 지금 보시면은 스트랩 방식으로 해서 여기를 고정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스트랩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 옆에 세 번째 걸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지금 거의 아주 낮게 해서 고정을 한 상태인데, 만약에 프레임이 이렇게 높은 상태다 그러면은 이거를 올려서 프레임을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 이것도 돌아가죠. 돌아가서 프레임을 이 스트랩 방식으로 해서 고정할 수 있고, 스트랩 안쪽에는 이게 은색으로 금속